그냥 막 무작정 해안으로 나와서 데크길 걷기. <laughs> 순례자길이 아니라 <laughs> 데크길. <laughs> 오늘의 바다. 계란 먹어볼게요. 뭐야? 완전 완숙. 아, 드디어 오늘의 첫 화살. 마라! 말! 아니 지금 액션캠 <laughs> 카드가 문제인 건지 아예 지금까지 찍었던 게 다 날라간 상태라 가지고 그래서 엄청 약간 멘붕이 왔거든요. 근데 그 멘붕 오면 또 내가 여기 온 것에 대한 걸 즐기지 못할 거라고 생각을 해서 우선은 핸드폰으로 찍고 저기 좀 큰 도시 가면 SD카드가 새로운 거 있으면 사보고 뭐 안 되면 어쩔 수 없죠. 있는 걸로 찍어야지. 큰일이 났어요. 큰일이 났어. 어제 엄청 많이 찍었는데 <laughs> 근데 이걸 이제 알았어. 왜냐면 아예 확인을 안 했기 때문이죠. <laughs> 멍청이야. 아니 처음부터 사실 SD카드가 경고문이 뜬다든지 포맷을 해달라고 해서, 근데 액션캠 안에서 포맷이 안 돼서 결국은 그냥 다른 카메라 안에서 포맷을 시켰는데 그래도 문제가 있네요. 아까 오늘 2일차 그거 <laughs> 다 찍어놨는데 첫 번째 날 파일이 없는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외쳐야겠어. 자, 까미노 1일차 시작합니다. <laughs> 거짓말이야.
어디서 왔어? 안녕. 아, 예뻐. <laughs> 귀여워. 아. <laughs>
É muito mal, sim, é muito
안녕. <laughs> 귀여워. 아, 예뻐. <laughs> 왜? 가자. Let's go. 갑자기? 가자, 가자, 가자. 올라.
Olá, bom dia.
전 여기서 밥을 먹겠습니다. 너무 무거워서 주렁주렁 못 달고 다니겠어요. 아, 너무 힘들어. 아유. 원래는 여기 와서 SD카드도 막 찾아본다고 했잖아요. 근데 그것도 못하겠어요. 우선 밥을 먹고 되게 진짜 큰 마트 같은 데 가야지 이제 웬만한 걸 살 수 있을 것 같은데 우선 단백질 먹겠다. 아, 성가시네 되게. 그래도 마트에서 cutlery 발견해가지고 이걸 먹으면 되지 이런 걸로. 아, 어떡해. 이렇게 다 싸주셨어요. 대박.
아, 이제까지 날라온 게 너무 아깝다. 어떡하지? 근데 어쩌까지 못 봤어. 그냥 이미 끝난 건데. 근데 자꾸 미련이 남네요. 여행을 망치지 않기 위해서는 생각하지 말아야지라고 생각했는데 자꾸 생각이 나고 <laughs> 사람이라는 게 어쩔 수가 없네. 슬퍼. 춥다. 그냥 가만히 앉아있으면 춥고 움직이면 더운 그런 날씨. 이건 진짜 주스는 아닌 것 같은데 보이는 게 이거밖에 없어서. 음료수에 가깝네요. 이렇게 칼, 포크, 숟가락. 근데 숟가락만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에피타이저를 먹었으니 <laughs> 본식을. 짜잔. 따뜻하게 먹었으면 더 맛있었을 텐데. 그래도 맛있네. 오늘 이렇게 먹고 밥 점심 안 먹어도 될 것 같고 가다가 간식, 커피 이런 거 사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오늘 하도 많이 먹어서. Hola. Can I get here stamp?
Yeah.
Obrigada.
Acho eu. Vocês vão lá, vai lá.
야옹! 야옹이들! 아, 미안해, 미안해. 갈게, 갈게. 안녕!
아니 SD카드 사려고 여기저기 다녔는데 보니까 64기가짜리밖에 없어서, 그리고 뭔가 오래돼 보인 것도 있었고 그냥 우선 안 사고 <laughs> 있는 대로 그냥 찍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핸드폰에서 찍으면은 그래도 덜 잊어먹잖아요? 큰일은 없잖아요? 아, 근데 항상 이렇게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겠어. 공사 중인 데가 이렇게 많아가지고 원래 이런 데 표시가 있을 것 같은데 그런 게 다 없어진 것 같아요. 추워. 주민분들이 지나가면 맨날 웃고 인사해주시고, 그리고 아까도 길 헤매고 있으니까 일로 가라고 손짓해주시고, 진짜 일어나는 일이라서 화면에 담기는 좀 어려운 것 같고, 근데 그게 진짜 작은 건데 엄청 기분이 좋아요. 신기하죠? 앞에도 있었어. <laughs> 올라! 아니 유튜브 그렇게 보고 왔는데, 아니 길 다닐 때 그 차가 이쪽으로 오니까 사람은 반대쪽으로 가야 된다고 했거든요. 근데 그걸 또 아주 새까맣게 까먹고, 아 왜 내내 왜 화살표가 그 왼편에 있지? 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게 다 그것 때문이었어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laughs> 좌측 통행을 해보겠습니다. 발을 멈추면 <laughs> 손가락이 엄청 아픈 상태가 됐거든요. 굳은 살이 생기는 것 같은데 전 물집은 안 생길 것 같고, 물론 몰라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지금 굳은 살이 생기려고 하는 건지 엄청 따가워요. 어제 근데 보니까 그 물집은 아니었거든요. 누구 기다려? 귀여워. <laughs> 안녕.
1시간 반 가능하지. 완전 가능이지. <laughs> 불가능 없지. <laughs> 잠깐 쉬어요. 거야. 아저씨, 안녕하세요. 너무 힘들어요.
바람이 분다.
아유.
도착을 했습니다. 아.
Do you need a stamp?
Yes, please. Here you are.
Thank you. Okay, that will be 15 euros, please.
Thank you.
Okay.
Okay. Now I'm going to show you how this works. When the door is closed, to open the door you press here, then you push a little bit and the door will open, okay?
Oh, okay.
<laughs> And then will be open again. I'm not sure if they will be open, okay? Sometimes they close at night, okay?
Oh, there is don't miss. Like someone, yeah.
Don't miss. It's good, yes. And, okay, outside there in the corner, that's what we have.
그저께는 한 명 있었다가 어제부터 6명으로 줄었다고. 역시 비수기. 그래도 오늘 목표하는 데까지 왔다. 물론 좀 더 갔으면 좋긴 했겠지만 사실 숙소가 좀 애매하긴 해요. 조금 나갈 수 있지만 숙소가 이만한 데가 없다 라는 결론이 있어서 다른 데보다 지금 어깨가 너무 아픈데.
Não. É suposto? Não tens que pôr.
이거 먹어야지.
그냥 혼자 해요, 혼자.
4개면 되겠죠. 사실 한 손에 5마리가 안 잡혀요.
그래요. 6개 어때요?
똑똑하신데요?
3개씩 먹게. Good. 와. 와후 와후.
몇 개 안 남아가지고 추가 주문 붙여서 조금 때문에.
얘랑 얘랑 똑같아요, 느낌이? 둘 다 붙여본 거 아니에요?
얘가 좀 더 도톰하고. 저는 조금 결심했어요.
내륙길?
비고 포기합니다.
아, 비고 보는 보고 싶은데.